이제부터 당신은 눈을 감고 단지 제가 하는 말을 듣고 그것을 상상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아마도 당신이 보고 싶어하는 그사람이 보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집중하세요. 지금부터 눈을 감습니다. 자, 그럼 상상할 준비 되셨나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십부터 일까지 숫자를 거꾸로 셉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당신은 지금 어떤 세상에 와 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세상은 온통 노란색이에요. 앞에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은 노란색 길이에요. 당신은 그 길을 걷습니다. 당신은 노란색 길 위를 걸어갑니다. 노란색 길을 얼마쯤 걸어가자 저 앞에 노란색 택시가 보입니다. 당신은 어떤 곳으로 가기 위해 그 노란색 택시를 타고 그곳으로 가기로 합니다. 그래서 당신은 노란색 도로 위를 걸어서 노란색 택시를 향해 걸어갑니다.
자, 이제 당신은 노란색 택시의 뒷좌석 문을 열고 노란색 택시에 탑니다. 당신은 노란색 택시 뒷좌석에 탔습니다. 택시 뒷좌석에 앉아보니 앞쪽 운전석에 앉아있는 택시 운전기사는 노란색 옷을 입고 있어요. 당신은 택시 운전기사의 얼굴이 궁금해서 운전석 앞쪽에 걸려있는 거울로 택시 운전기사의 얼굴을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운전석 거울을 아무리 봐도 그 거울에는 택시 운전기사의 모습이 비춰지지가 않아요. 그때 택시가 출발합니다. 당신은 노란색 택시를 타고 출발합니다. 당신은 노란색 도로 위를 노란색 택시를 타고 어디론가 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노란색 택시는 어느 곳에서 멈추어 섰습니다. 당신은 택시 뒷좌석 문을 열고 노란색 택시에서 내립니다. 택시에서 내려서 앞을 보니까 저 앞에 노란색 건물이 보입니다. 당신은 그 노란색 건물 앞으로 걸어갑니다. 당신은 그 노란색 건물 안으로 걸어 들어갑니다. 노란색 건물 안으로 들어가니 건물 안은 온통 노란색이에요. 당신의 앞에 노란색 복도가 보이고요. 저 앞 복도의 끝에는 노란색 엘리베이터 문이 보여요.
당신은 그 노란색 엘리베이터를 타기 위해 복도 위를 걸어갑니다. 당신은 엘리베이터 문 앞에 도착했습니다. 당신은 엘리베이터를 타기 위해 엘리베이터 문 옆에 노란색 단추를 누릅니다. 엘리베이터의 문이 열립니다. 당신은 노란색 엘리베이터를 탑니다. 엘리베이터를 타자 곧 엘리베이터가 출발합니다. 엘리베이터가 위로 올라갑니다. 위를 향해 올라가던 엘리베이터가 어느 층에서 멈춥니다. 엘리베이터의 문이 열립니다. 문이 열리자 앞에는 어떤 사람이 서 있습니다. 그 사람의 모습은 어떤가요? 잘 보시길 바랍니다. 잠시 후에 당신은 이 세상에서 빠져나옵니다. 셋을 세면 빠져나옵니다. 셋, 둘, 하나. 자, 이제 당신은 현실로 돌아왔습니다. 당신은 어떤 사람을 보았나요?